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제가 부엌으로 또 뛰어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이 고사리 보이세요? 왕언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와, 이게 뭐예요?
이거 국산 고사리예요.
그죠? 저희가 해온 거죠, 전라도에서.
예, 전라도까지 갔어요.
자, 전라도 고사리 따온 겁니다.
이거 시, 식용유를 좀 넉넉히 붓고, 아, 넉넉히 부어요.
네. 아, 식용유를 좀 넉넉히 부어야 되나요? 아, 네.
넉넉히 붓고, 이게, 이게 요 삼십 년 된 간장.
자, 이거 보여주세요. 삼십 년 된 간장, 씨간장, 삼십 년 된 씨간장으로다가, 어우, 짜지 않을까요?
아니요, 짜지 않아요.
짜지 않아요? 아, 오래된 간장일수록 덜 짜군요.
음, 덜, 덜 짜기도 하고,
네. 아, 뜨겁지 않아요, 언니?
안 뜨겁,
아, 이렇게 주물러야 돼요?
간이 들어가야 되니까.
아, 와, 이렇게 주물러야 되는군요. 아, 여러분, 고사리 너무나 맛있어서 제가 이걸 안 소개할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고사리 다 해서 드시지만 정말 국산 고사리에서 맛있는 건지 왕언니 손맛이라 맛있는 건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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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산이라 맛있는 거예요. 국산이라.
얼마나 맛있는지.
그래서 이거를 물을,
아, 물을 또 넣나요?
물을 넉넉히 넣고 지져요, 그냥.
아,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넣었잖아요. 마늘을 넣었어요. 뭐 했어요?
아, 그냥 그 끝이에요?
아무, 이거 끝이에요.
어머?
이때 이제 끝, 끝나요.
간장, 삼십 년 된 간장 하나 넣은 거.
예, 예. 그리고 이제 일단, 이따가 이제 참기름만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아, 참기름만요?
예.
와, 이거 계속 이렇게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지지면은 이제 요게 좀 줄어, 줄어들겠죠, 요게?
아, 근데 언니, 이게 길게 한번 보여주세요.
예.
이게,
이래, 이래, 이래.
이거 보세요. 이거 길게 이렇게 해서 저희가 자르지 않고 길게 길게 그냥 손님을 드렸는데 너무 맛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게, 이게 왜냐면 이게 저기 뭐지, 삼십 년 된 씨간장이라 어떤 분들은 짜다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근데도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일반 간장보다.
아니요, 좀 간간해야 돼요. 이 고사리가 닝닝해가지고.
예. 네. 닝닝하면 안 되죠.
예, 예. 그러니까 조금 간간해서,
그래서 씨간장으로 하나 봐.
음, 그러니까 간간해야지 고사리, 그, 저, 하면은 맛이 없어요.
그죠? 근데 왕언니, 이게 씨간장으로 하니까 좀 짭짤해도 이게 약이잖아요, 사실.
예.
저희 씨간장을 한, 한때 팔았었죠.
그렇죠.
근데 이 씨간장을 이렇게 뭐죠?
예.
그 물에다 타서 간장으로 이렇게 씨간장 차를 마시면 간에도 굉장히 좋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 대용을 여기다 이런, 이런 데다 넣으면 여간 좋겠어요, 이게. 조금 간이 간간하면 어때요?
그러니까요. 예. 여러분들이 제가 씨간장을 팔아서 그때 그거 왜 간장 담그실 때 씨간장을 넣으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래서 그 씨간장으로 저희가 이렇게 지금 하는데, 와, 이게 어우, 제가 색깔 보기에는 엄청 짜 보여요.
여기 이렇게 물을 넉넉히 잡아서. 아니, 근데 안 짜요.
그렇진 않아요.
네, 저희, 저희 이거 저기 뭐지, 귀신 있어요.
제가 이제
저희 이, 이거 뭐죠? 고사리, 이 씨간장으로 한 국산 고사리만 귀신이 있어요. 서승아 귀신이라고 하다고 기, 김선생 귀신이, 김선생하고 서승아님은 아주 이, 이 고사리 귀신이에요. <laughs> 씨간장 귀신. <laughs> 근데 저희, 저희 그 공동체에서 외국인 아가씨들도 정말 좋아하거든요. 정말 좋아해요.
아 거기도 많다는데.
네, 거기도 많대요. 이제 갈 거예요, 저희가. 그죠?
예, 거기도 고사리가
<laughs> 저희가 이제, 이제 공동체가 그쪽으로도, 공동체라고 여러분 말씀드렸더니 무슨 종교단체인 줄 알고 계시는데 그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모든 거는 지금은 혼자는 절대로 살 수가 없고 함께, 함께 융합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게 그런 원리로다가 가족이라는 의미를 갖고 공동체라는 의미를 가진 거지. 여러분, 무슨 뭐 종교단체나 옛날에 생각한 그런 거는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자, 한번 끓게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이제 끓기 시작했죠? 막 끓어요. 그럼 이렇게 언니 막 끓으면 끓는 대로 얘는 다 밀어주나요?
아니 조금 줄여요 그냥.
아, 중불로요?
그, 예, 간이 들어가게.
아, 중불로 줄여놓고 그냥 조금 더 간이 배게 하나요? 조금 더 놔둘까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이게 어느 걸로 알 수 있죠, 언니? 다 된 거를?
이제 한 십 분 정도 끓이면 얘가 이렇게 숨이 좀 죽어요, 이게.
응.
이 고사리가.
아, 숨이, 고사리가 숨이 죽어요?
예, 숨이 죽어요.
근데 우리 그 저 구독자분들은 거의 알 것 같아요, 이제는. 그죠?
아유, 고사리.
많이들 해서 드신 분들은 알 것 같아요, 시간을.
그렇죠. 이렇게 볶아서 드시는 분은 이걸 잘 모르고, 아, 그런 건 없어요.
뭐 말칸 그런 건 없는 거죠? 그냥 놔두는 거죠?
삶은 거니까. 다 간만 들어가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대로? 아, 약불에서 간이 배라고?
간. 예, 간이 배라 그러는 거지.
아, 그 요 상태에서 간이 배게 이렇게 놔두나요?
예, 간이 배게 놔두고 다 된 상태에서 참기름만 넣으면 돼요.
아, 예. 아, 요 상태에서?
예.
자, 여러분. 계속 봅시다. 자, 이제 거의 된 것 같은가요, 언니?
예, 예.
예, 왕언니, 그러면은 지금 참기름, 참기름을 이렇게, 아유, 참기름 맛있겠다. 아우, 향이 확 나요, 언니. 와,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와, 뜨겁지 않을까요? 뜨거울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어, 언니.
아, 짜요?
아니요, 싱거워요.
<laughs> 좀 졸아야지. 그, 좀, 예, 예.
아, 좀 더 졸일까요?
조금 졸이면 되지.
음, 여러분, 대기는 다 됐는데 쫄지가 아직 않은 것 같은 느낌이, 왜냐면 제가 먹을 때는 짜? 짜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 짜.
아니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이걸 해서 놓으면 배요.
배요?
그래서 그만 끓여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아,
예, 여기서 예, 지금 같아서는 그렇죠.
아, 아니 지금 같아서는 간이
이게 고사리가 간이 잘 안 들어요.
슴슴하게 드시는 분들이 맞는 것 같네요.
예, 예.
지금 같아서는.
아니 그러니까 이걸 꺼버리면, 꺼버리면 이제 여기서 간이 들어서 예, 예.
네. 아, 요 상태로 간이 배요? 아, 네. 여러분 요렇게 해서 진짜 고사리 진짜 이거 너무나 맛있어서 안 찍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야, 자, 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저희가 오늘 그러더라고요. 김 선생, 어? 이 저기 갓김, 야생 갓김치 팔으랬는데 왜 안 팔어? 어, 왜 말대로 실천을 안 해? 그리고 항의로 오신 분이 계셔서 제가 전화를 드렸는데, 여러분, 저희가 아직 그 허가가 떨어지지 않은 게 있어서 여러분에게 판매를 하지 못했거든요. 다음 주 정도에 여러분 이게 모든 게 이제 허가가 떨어지면 여러분 어떤 거든지 김 선생한테 이제 반찬이라도 미리미리 말씀해 주시면 모든 거 해드릴 수 있는 건 다 반찬으로, 특히 몸이 아프신 그리고 저하고 소통이 되신 분들만 저희 거를 항상 주문해서 드셨던 분들 위주로 먼저 제공해 드리고, 예, 그렇게 할 거니까 여러분 이제는 주문하셔도 됩니다.
미리 미리.
아직은 아니지만 다음 주 정도에 전 저희가 완벽하게 허가가 나오면 어, 기능식품부터, 음, 건강기능식품부터 모든 거, 약초부터 반찬부터 모든 걸 이제 다 저희가 판매가 가능하게 돼 있으니 여러분 이제 주문하셔도 됩니다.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